雪の障子 눈 비친 장지문 島崎藤村。珍しいものが降った。9と11月から今年の正月末へかけて、こんな冬季の乾燥が続きに続いたら、今に飲料水にも事欠くであろうと言われ、雨一滴来ない庭の土は灰の塊のごとく、草木もほとほと枯れ死ぬかと思われた後だけに、この雪は珍しい。희한한 것이 내렸다. 지난 겨울 11월부터 올 정월 말에 걸쳐 이런 겨울철 건조가 계속되면 머지않아 식수도 부족할 것이라 하고, 비 한 방울 오지 않는 마당의 흙은 잿더미 같고 초목도 거의 말라 죽는 줄 알았던 뒤라 이 눈은 희한하다. 長く待ち受けたものがようやくのことで街を埋めに来てくれたという気もする。この雪が来た晩の静かさ。戸の外はひっそりとして音一つしなかった。오래 기다리던 것이 이제야 동네를 채우러 왔다는 생각도 든다. 이 눈이 온 밤의 고요함. 문 밖은 고요하여 소리 하나 나지 않았다. あれは降り積もるものに潜む静かさで、ただの静かさでもなかった。息苦しいほど乾ききったこの街中へ生気を注ぎ入れるような静かさであった。저건 내려 쌓이는 것에 숨은 고요함이지 그냥 고요함도 아니었다. 숨 막힐 정도로 메마른 이 온 동네에 생기를 불어넣는 듯한 고요함이었다. にわかに木田の障子も明るい。雪が来て部屋部屋の隅にある暗さを追い出したかのよう。こんなものが降ったというだけでも何がなしに嬉しいところを見ると、いくつになっても私なぞはまだ雪の子供だと見える。갑자기 북쪽 장지문도 밝다. 눈이 와서 방마다 구석에 있는 어둠을 몰아낸 듯. 이런 게 내렸다는 것만으로도 왠지 기쁜 걸 보면 몇 살이 되어도 나는 아직 눈을 좋아하는 아이 같아 보인다. 麻布飯倉に住んだ頃は界隈が丘の地勢であったから、あの辺の街中にはかなり勾配の急な傾斜があった。麻布飯倉へ살 때는 일대가 구릉지대여서 그 부근 동네에는 상당히 경사가 급한 비탈길이 있었다.
山国に生まれた私は、雪が来ると自分の幼い日のことを思い出し、谷底にあったような古い住居を出ては、よくあの植木坂へ氷滑りに走り出た。산골에서 태어난 나는 눈이 오면 내 어린 날을 떠올리며 계곡바닥에 있던 것 같은 낡은 집을 나와서는 자주 그 우에키 언덕으로 미끄럼을 타러 달려나갔다. 降ったばかりの雪は冷たいようで、実は暖かい。それを踏めば喜びが湧く。私の郷里はそれほど雪の深い山里でもないのだが、それでも家の前の古い街道は毎年のように白い雪道に変わったものだ。막 내린 눈은 차가운 것 같지만 실은 따뜻하다. 그걸 밟으면 기쁨이 샘솟는다. 내 고향은 그리 눈이 많이 내리는 산골도 아니지만 그래도 집 앞 옛 가도는 해마다 하얀 눈길로 변하곤 했다. 川のむなび、麻の生え払い、紋のついた腹掛けからたてがみ、尻尾まで、雪に濡れながら荷馬の往来したのもあの道だ。 가죽 가슴띠, 삼베 파리채, 무늬가 있는 배두렁이에서 말갈기, 꼬리까지 눈을 맞으며 짐말이 오가던 곳도 그 길이다. 古い私の家に生まれた者は、祖父も父も皆王子、旅人の送り迎えに従事した人たちであったから、雪が来るたびに私はいろいろなことを思い出す。そしてあの山あいの雪道を踏んで働いた遠い祖先の方にまで心を誘われる。 오래된 우리 집에 태어난 이들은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모두 지난날 여행자를 맞이하는 이 일에 종사했던 사람들이었기에 눈이 올 때마다 나는 여러 가지 생각이 난다. 그리고 그 산간의 눈길을 딛고 일하던 먼 조상분들에게까지 마음이 끌린다. 雪の中にはいろいろなものが隠れている。ちょっと思い出してみたばかりでも、幻のように立つ像は数えきれないほどある。あるものは血をもって雪を染め、あるものは深い雪の中に座り尽くした。눈 속에는 여러 가지가 숨어 있다. 잠깐 떠올려 보기만 해도 환상처럼 드러나는 모습은 셀 수 없이 많다. 어떤 이는 피로써 눈을 물들이고 어떤 이는 깊은 눈 속에 주저앉았다.
雪中の動きこそ昔の人たちがいろいろさまざまな形で私たちに教えて見せてくれた生命表現の面白さではある。눈 속에서의 움직임이야말로 옛 사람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우리에게 가르쳐준 생명 표현의 재미이기는 하다. あの節の鳥のような鷺娘の能情が古い舞踊の一つとして今日まで残り伝えられているというのも雪中の動きからだ。그 불사조 같은 백로 아가씨의 깊은 정이 오래된 무용의 하나로 오늘날까지 남아 전해지고 있다는 것도 눈 속에서의 움직임 때문이다. 目に入る冬のボタン花に千鳥の鳴き声を聞きつけ、歓苦の思いを雪のホトトギスにまで持っていった古人の想像は、やはりこの消息を語っている。눈에 들어오는 겨울 모란꽃에 온갖 새의 울음소리를 듣고 한고의 아픔을 눈 속에 두견세계까지 가져간 옛사람의 상상이 역시 이 소식을 말해준다. 亡き川越の老母がまだ娘盛りの頃、小説庵という茶の師匠の内弟子として、あるところへ茶を立てに行ったという雪の夜の話は私の家に残っている。돌아가신 가와고의 노모가 아직 처녀 시절 송설암이라는 차 스승의 내제자로서 어느 곳에 다도를 하러 갔다는 눈 내리네 밤의 이야기가 우리 집에 남아있다. この師匠の前身は10年も諸国行脚の旅に送った尼僧であったそうだが、茶人として小説庵を継いでからも生涯つつましく暮らしておられた夫人のようで、雪の夜にも炉の火の絶えない知人のもとへ茶を立てに行くことを年若な弟子に命じたものであったという。이 스승의 전신은 10년이나 여러 지방 행각여행을 다닌 여승이었다고 하는데, 다인으로 송설암을 이은 후에도 평생 검소하게 살았던 부인 같고, 눈 오는 밤에도 화롯불이 끊이지 않는 지인에게 다도를 하러 갈 것을 나이 어린 제자에게 명했다는 것이다.
髪をイチョウ返しか何かに結い、昔風の質素な風俗で、白い綿のようなやつがしきりに降ってくる中を急いで行った時の人は、おそらく熱い風雅の思いに足袋の濡れるのをも忘れたであろう。まだ若い盛りの娘の足は、おそらく踏んでいく夜の雪のために燃えたであろう。 머리를 은행잎 모양인가 뭔가로 묶고 고풍스러운 검소한 풍속을 하고 흰 솜 같은 게 끊임없이 내리는 속을 서둘러 갔을 때 그 사람은 아마도 뜨거운 풍화의 느낌에 버선이 젖는 것도 잊었을 것이다. 아직 한창 젊은 아가씨의 발은 아마 밟고 가는 밤눈 때문에 타올랐을 것이다. おーと家戸叩くや雪の角。まさにこの境地だ。過去にはこんな人たちもあった。ねえねえ하면서 답해도 두드리네 눈 내린 문을. 바로 이 경지다. 과거에는 이런 사람들도 있었다.